여러분, 오늘은 당뇨 관리에 획기적인 도움을 주는 식품 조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병아리콩과 함께 먹으면 혈당이 놀랍게 안정되는 식품들인데요. 당뇨 관리가 눈에 띄게 좋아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과연 어떤 것들일까요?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이 특별한 조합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KK건강입니다. 여러분, 오늘 병아리콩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먼저 콩이 왜 당뇨에 좋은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콩은 대표적인 혈당지수가 낮은 식품입니다. 혈당지수, 당뇨인이라면 모두 아실 텐데요. 음식을 먹었을 때 혈당이 얼마나 빨리 올라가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콩의 혈당지수는 대부분이 30 이하로 낮습니다. 백미밥이 70이 넘는 것을 보면 정말 낮은 수치라는 것을 아실 텐데요. 그럼 콩이 혈당 관리에 좋은 이유가 뭘까요? 바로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풍부하다는 것입니다. 식이섬유가 탄수화물의 소화와 흡수를 느리게 해서 혈당을 천천히 오르게 합니다. 그리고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GLP-1 호르몬 생성을 도와 인슐린 반응을 개선해줍니다. 정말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가장 주목해야 할 저항성 전분인데요. 저항성 전분이 뭐냐면요. 소장에서 소화되지 않고 대장까지 가는 특별한 전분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할까요? 일반 전분처럼 빠르게 포도당으로 바뀌지 않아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식이섬유가 하는 일을 이 저항성 전분도 하는 것입니다. 게다가 대장에도 좋은데요. 유익균들의 먹이가 돼서 장 건강을 개선해줍니다. 결과적으로 인슐린 감수성까지 좋아지게 만드는 거죠. 관련 연구도 있습니다. 한국영양학회지에 발표된 연구인데요. 정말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10년 동안 4,000명을 추적 관찰한 대규모 연구인데요. 일주일에 3번 이상 콩을 먹은 사람들은 일주일에 한 번 미만으로 먹은 사람들보다 당뇨에 걸릴 위험이 23% 낮았습니다. 이 연구만 봐도 콩이 당뇨 예방과 관리에 얼마나 좋은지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콩이 당뇨에 좋은데 왜 하필 병아리 콩을 추천하는 것일까요? 모든 콩들이 당뇨 관리에 좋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 병아리 콩은 특별한 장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양 성분을 살펴보면 알 수 있는데요. 먼저 병아리콩 100g에는 탄수화물이 27g이 들어있습니다. 탄수화물 함량이 높다고 생각하실 텐데요. 그런데 이 중 8g이 식이섬유입니다. 다른 콩류와 비교해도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 하지만 식이섬유를 빼더라도 탄수화물이 19g이나 들어있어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저항성 전분 때문인데요. 병아리콩에는 저항성 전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삶은 후 식혀서 드시면 이 저항성 전분이 더 많아집니다. 이런 이유로 당뇨 환자들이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물론 많이 드시면 안 되겠죠. 단백질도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무려 8g이나 함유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혈당 조절에 좋은 영양소들이 풍부한데요. 마그네슘과 크롬이 들어있습니다. 마그네슘은 인슐린 작용을 돕고요. 크롬은 포도당 대사를 개선하는 역할을 합니다. 일반 콩과 비교했을 때 병아리 콩만의 특별한 장점이 또 있습니다. 바로 소화가 잘 된다는 건데요. 많은 분들이 콩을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이 병아리 콩은 질감이 부드럽고 소화가 잘 돼서 그런 불편함이 적습니다. 콩 특유의 비린 냄새도 거의 없어서 콩을 싫어하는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렉틴 함량인데요. 병아리콩은 이 렉틴 함량이 적습니다. 이 성분은 콩에 들어있는 단백질의 일종인데요. 일부 사람들에게 소화장애를 일으키는 성분입니다. 그럼 이 병아리콩의 혈당지수와 혈당 부하지수는 어떻게 될까요? 혈당지수는 10에서 15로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 그리고 혈당 부하지수는 28g을 먹었을 때 2로 이 역시 정말 낮습니다. 이렇게 혈당지수와 혈당 부하지수가 낮다는 건 병아리콩이 우리 몸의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는다는 뜻이죠. 마치 당뇨인들을 위해 특별히 만들어진 식품 같습니다. 연구 결과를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당뇨병 학회지에 발표된 연구인데요. 200명의 당뇨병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로 12주 동안 매일 병아리콩을 섭취하게 했습니다. 그 결과 당화혈색소가 0.6% 감소했고 공복혈당도 평균 15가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좋은 식품이라도 어떻게 먹는지에 따라 그 효과가 달라지죠. 그럼 어떻게 먹으면 좋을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병아리콩을 준비하는 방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은 말린 병아리콩을 구하실 텐데요. 최소 8시간 이상 물에 불려줍니다. 불린 병아리콩을 압력솥이나 냄비에 충분히 삶아줍니다. 간편하게 병아리콩 캔을 구해 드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다만 캔은 나트륨이 많이 들어간 경우가 많아서 깨끗이 헹궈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찬물에 여러 번 헹구면 나트륨을 상당 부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두고 밥 지을 때 넣으면 좋습니다. 병아리콩밥을 만들어 드시는 것인데요. 쌀과 병아리콩의 비율을 7대3으로 섞어서 밥을 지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밥을 먹어도 혈당 상승 속도가 40% 감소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그래도 혈당이 걱정인 분들은 쌀 대신 통곡물을 넣으면 좋습니다. 한 가지 더 추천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바로 간식으로 드시는 겁니다. 불린 병아리콩의 물기를 제거하고 올리브오일을 발라 오븐에 구우면 되는데요. 언제든 가지고 다니며 드실 수 있어서 당뇨인들의 간식으로 최고입니다. 이 병아리콩과 궁합이 아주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 앞에서도 언급을 했는데요. 첫 번째는 올리브 오일입니다. 올리브 오일이 왜 좋을까요? 올리브 오일에는 올레산이라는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시켜 혈당 조절에 좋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염증을 줄이는 효과도 뛰어난데요. 이러한 효과는 당뇨 합병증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무엇보다 올리브오일을 추가하면 병아리콩의 지용성 영양소의 흡수율을 높입니다. 이렇게 만든 병아리콩 간식에 한 가지를 더 추가하면 당뇨의 최고입니다. 바로 실론 계피가루입니다. 실론 계피에는 인슐린과 비슷한 작용을 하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혈당을 직접적으로 낮춰줍니다. 하루에 1, 2g만 먹어도 공복혈당이 10에서 29% 개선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일반 계피보다는 실론 계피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카시아 계피도 건강에 아주 좋은 식품이지만 정기적으로 꾸준하게 드시기에는 쿠마린이라는 성분이 많아서 자칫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실론 계피에는 쿠마린 성분이 거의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면요. 삶은 병아리콩 2컵을 준비합니다. 여기에 올리브오일 2큰술을 넣고 표면에 코팅이 되도록 잘 버무려줍니다. 이것을 180도 예열한 오븐에 넣고 약 20에서 30분 정도 구워주면 완성이 됩니다. 여기에 실론 계피가루를 뿌려 드시면 최고의 당뇨 간식이 됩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주의해야 할 것들이 있겠죠. 하루 적정 섭취량인데요. 조리 후 기준으로 반 컵에서 한 컵 정도가 적당합니다. 처음 드시는 분이라면 소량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갑자기 많이 드시면 가스가 차거나 속이 불편할 수 있으니까요. 주의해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병아리콩과 올리브오일, 실론계피의 조합 어떠셨나요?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는 것은 어떨까요? 분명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단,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된다는 것 아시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